자, 오늘 오목 거울. 자, 요게 오목거울이거든? 여기 보면 백 밀리미터라고 써있어. 백 밀리미터의 의미가 뭘까?
초점거리.
어, 초점거리야. 초점거리가 백 밀리미터고요. 요 광학대에 선생님이 칠십이라고 써진 곳, 칠십 센티미터에 해당하는 곳에 놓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꼬마전구를 내가 물체로 해놨어. 그리고 프로젝터 화면 보면 얘가 실제 물체고 꼬마전구고, 여기 저 뒤에 요 거울에 의해서 반사된 빛이 보이죠. 요, 요쪽이 거울인 거 알겠죠?
네.
그 여기, 여기 뒤집어져 있죠, 상이? 상이 뒤집어져 있고 축소돼 보이죠?
네.
그렇죠? 왜냐면 얘가 초점거리가 십 센티미터니까 얘 반지름이 얼마야? 이 구면의 반지름이 얼마야?
이십.
이십 센티미터고 지금 이 물체는 이십 센티미터보다 충분히 더 멀리 떨어져 있지. 지금 여러분들 프린트에 있는 표를 보면서 상의 모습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같이 확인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이 물체를 점점 가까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상이?
커져요.
커져야 돼. 커지는 거 같니?
네.
오, 커지네.
커지지. 근데 여전히 뒤집어져 있죠.
뒤집어져 있죠.
상 잘 보이니?
네.
네.
자, 꼬마전구 밑에 선생님이 내 이름 스티커를 붙여놨어. 이, 여기 실제, 실제로 봐. 화면 보지 말고 여기 보면 있어. 여기 있다. 어. 그리고 상에는 꼬마전구가 아래, 아래쪽에 있고 내 스티커가 뒤, 위에 있죠?
음, 맞네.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럼 더 가까이 가봅시다. 점점 어떻게 되죠?
커져요.
커져. 커져. 그러다가 얘의 반지름이 이십 센티미터라고 했지. 그럼 이십 센티미터, 거울로부터 이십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 그럼 내가 거울을 칠십에 놨으니까 이 물체가 오십에 해당하는 곳에 왔어. 요 꼬마 전구랑 요 상이랑 크기 비교해봐. 어떻게 보여?
같아 보여요.
거의 비슷하지. 근데 뒤집어져 있죠. 그리고 내 이름 보이니?
어,
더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
더 커져요.
어, 사라져야 돼, 여기서?
네, 순간 안 보여요.
아, 더 커지다가,
커져요.
일단 커져야 되지.
네.
네.
일단 더 커져야 돼. 음.
전원이
방금 그 전선들끼리 닿았어요. 그걸 뭐라고 부르, 뭐라고 부를까?
합선.
어, 합선됐습니다.
뭐야?
쇼트 났다 그러죠?
뭐야?
쇼트 나면 어떻게 되지?
몰라요.
몰라요.
그렇지.
볼까?
어, 전자과학 시간에 다 배웠지?
네.
어. 자, 더 가보겠습니다. 그럼 자, 상이 더 커집니까? 커지고 여전히 뒤집어져 있죠? 어디까지 이렇게 보이지?
초점 전까지.
초점까지, 초점, 초점 전까지. 더 확대되죠? 그러다가 초점 거리인 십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근접해 보겠습니다. 상이 갑자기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애매모호해졌지?
없어요.
네.
초점을 지나면 어떻게 돼?
자,
걸었어요.
정립.
아, 그럼 정리되는
보이니?
네.
어?
안 보여요.
보이니?
커, 이제 작아지는 거.
필라멘트 여기 위에 있죠?
맞네.
몸체 여기 아래 있죠? 그쵸? 정립이 됐죠? 가까이 가면. 그리고 가까이 갈수록 더 작아지죠?
맞네.
맞아?
네.
어. 다시 뒤로 가보면
그렇죠.
초점에 가까이 갈수록 정립 허상이 커지게 보입니다. 커져서 보이고요. 초점에 여기가 초점인 것 같아요. 이점이. 이쯤이 초점인 것 같아요. 초점에서는 애매한 상이 보이다가 거기를 지나가면 지나가면 뒤집어져서 보이기 시작한다.
재미없고.
뒤집어졌죠? 어. 그리고 이땐 뒤로 가니까 점점 상이 작아져야 돼요. 그러다가 반지름, 지금 반지름 왔어요. 반지름에 오면 상이 크기가 두 개가 비슷해 보인다. 그치? 뒤집어졌고 더 뒤로 오면 상이 점점 작아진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저번 주에 했던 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저번 주에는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이 오목거울을 향해서 걸어갔지.
네.
오목거울을 향해서 걸어갔어. 그러면서 뭐를 찾았냐면 초점이 어딘지를 찾았어.
네.
너네들이 직접 움직이면서 상이 갑자기 확 뒤집어지는 그 지점을 찾았어. 자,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얘를 볼게요. 자, 이 물체는 지름과 초점 사이 어딘가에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는 어디에 있냐면 멀리 떨어져 있어요. 멀리 떨어져 있는 카메라로 보니까 꼬마 전구의 상이 뒤집어져 보이지.
네.
그치? 그럼 이제 내가 이 카메라를 빼가지고, 자, 요 정도 떨어져서 뒤집어져 보이죠? 내 이름? 뒤집어져 보이지? 지금 확대된 상이 보여야 되냐? 축소된, 축소된 상이 보여야 되냐?
확대.
확대된 상이 보여야 되는 거 맞아. 가까이 가볼게요. 가까이 가보면, 가까이 가서 거의 꼬마 전구 근처 가서 얘를 볼게요. 나와라. 자, 지금 내 스티커 보이지?
네.
스티커 위에 꼬마 전구 있지?
어.
그러면 이거는 무슨 말이야? 뒤집어졌던 소리야? 아니면 똑바로 돼 있던 소리야?
똑바로
맞아?
정립, 정립.
정립상 됐지?
네.
카메라를 가까이 가져오니까. 맞니? 내 말이 맞니?
네.
어, 믿을 수 있겠니? 카메라를 멀리 있지 않고 까, 가까이 가져오니까 스티커가 아래 보이고 필라멘트가 위쪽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정립상이 됐다. 왜 그럴까요? 조금만 이 정도 떨어져.
어, 아직 상이 안 맺힌 상태.
어. 다시 멀리 가져오면 어떻게 보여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도립상이 보입니다. 그렇죠? 근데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스피, 스티커 위에 필라멘트 있는 것처럼 보인다.
위에 위치.
카메라가 멀리 있을 때랑 물체에 가까이 있을 때랑 보이는 상이 다르단 소리야. 그럼 뭐가 맞아?
둘 다 맞는 거죠.
우리가 배우는 걸로 따지면은 어떻게 봐야 되는 게 맞을까?
멀리 있을 때, 멀리
멀리 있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게 맞아.
있을 때
지금 이 상태로 카메라를 멀리 두고 보는 게 맞아. 그러니까 내 눈을 멀리 두고 물체를 저기 두고 거울에 의한 상을 보는 게 맞아. 근데 우리가 저번 주에 봤을 때는 어떻게 봤어?
우리가 움직여.
우리가 물체이자 관찰자가 됐지.
그렇죠.
같이 움직였지.
네.
그럼 그렇게 보는 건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틀려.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그렇게 봐서 찾아냈던 초점은 진짜 초점이 아닌 거야.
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관찰자는 멀리 있고 물체가 앞으로 가서 물체가 도립상이었다가 갑자기 정립상이 되는 그 위치, 그리고 물체가 뿅 하고 사라지는 그 위치가 어, 초점 거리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저번 주에 찾았던 거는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관찰을 해야 된다. 그럼 실제 우리가 지금 거울에 의한 상을 보고 있는 거는 무슨 상이죠? 이거는?
고립상이요?
실상이야, 실상. 그러니까 실상을 볼 때 이런 문제가 생겨. 나중에 이제 복합 렌즈 할 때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를 얘기를 해줄 텐데, 허상을 볼 때는 이런 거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실상을 볼 때는 같이 가서 보는 게 아니라 멀리 떨어져서 봐야 된다. 그리고 실상을 볼 때는 원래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 자, 그럼 이제 실상을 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또 물체를 바꿔볼게요. 자, 약간 강한 빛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강한 빛. 어, 거울은, 오목 거울은 지금 칠십 센티미터 위치에 있어요. 칠십이라고 써진 위치. 초점거리는 십 센티미터예요. 이 물체를 광학대에 사십이라고 써진 위치에 놨어요. 그러면 상은 거울로부터 얼마나 떨어진 곳에 생겨야 할까? 계산! 일단 A가 얼마지?
삼십이요.
삼십. 초점은 십. 그럼 B는 얼마?
십오.
십오. 그러면 거울로부터 십오 센티미터 떨어진 이 지점에 상이 생겨야 되는데 그 상을, 그 상은 실상이지 일단?
네.
실상을 보려면 스크린을 갖다 대야 돼. 그럼 스크린을 갖다 대볼게. 돼, 안 돼? 이거 갖다 대면.
안 돼요.
이거 갖다 대면 안 되지. 오목거울 실험할 때는, 거울 실험할 때는 요런 스크린을 씁니다. 그럼 이렇게 놓, 놓으면
오.
위쪽으로 빛이 가겠지.
네.
그리고 오목 거울에 의한 상은 어떻게 되죠? 도립상이죠.
네.
그럼 밑에 스크린이 있으니까 그 스크린에 상이 맺히겠죠.
네.
지금 여기 안, 희미하지?
오,
상의 위치가 어디라고?
십오 센티미터.
십오.
이 지금 스크린 약간 더 멀리 있거든? 가까이 가볼게요.
대박.
오, 저거.
뭐야?
도립상이네, 저거 동그란 거.
아, 위치 보면 뭐 좌우 반전이네.
보이니? 자, 얘가 아래로 왔죠.
팔십.
네.
네.
그치? 도립상 됐지. 십오 센티미터 위치. 오케이? 어, 요렇게, 이렇게 보이는 것이다. 오목 거울에 의한 상은. 볼록 거울에 의한 상은 스크린에 맺혀 안 맺혀?
안 맺혀.
안 맺혀. 그럼 그냥 눈으로 보는 거야, 그건.
음.
카메라나 눈으로 그냥 보는 것이다. 자, 그러면 이 스크린, 이 물체를 점점 가까이 가져갈게요. 가까이 가져가면 상은 어떻게 돼야 되죠?
커져요.
커지면서 위치는?
어, 위치 멀어져요.
위치는
렌즈, 아니, 거울 쪽으로. 아, 아, 아,
고, 물체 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지?
아. 예.
더 이, 이쯤에서 맺혔죠. 더 뒤로 와서 상이 맺힙니다. 자, 그러다가 상이 이 물체가 어디까지 가냐면 반지름 위치까지 가.
음.
거의 겹치죠?
네.
지금 겨-, 거의 겹쳐요. 근데 물체가 반지름 안으로 들어왔어.
어.
자, 거울로부터 십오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 물체를 놨습니다. 상의 위치 계산해 보세요. 응?
삼십이요.
삼십?
네.
그러면 자, B가 삼십. 그러면 거울이 칠십 위치에 있으니까 상은 사십쯤에서 찾아야겠죠?
사십.
이때는 요거를 써도 돼요. 사십 위치에 이렇게 갖다 대볼게.
오.
뭐야?
있니? 이거는 여러분
긴.
여기 뒤에서 나오는 거야.
아.
페이크였죠? 야, 이렇게 되면 얘를 여기 갖다 대도 안 되고, 그치?
그렇죠.
여기 뒤에 생기잖아.
네.
근데 뒤에 있는 거 얘, 얘한테 가렸잖아.
네.
상을 관찰하지 못할까? 머리를 써야지.
네, 위.
이때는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얘를 눕혀요. 이렇게 하면 물체가 여기 있지.
네.
거울에 반사돼서 약간 위로 오겠지, 상이. 그래서 이 스크린을 사십 정도 위치에 갖다 대면 여기 있다.
아. 오, 보인다.
그래서 약간 정확하게 상이 맺히진 않지만 이 뒤에서 찾을 수 있다.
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다. 약간 틀어지게 해서. 이게 오목 거울에 의한 상입니다.